안녕하세요.
안녕.
네, 무슨 현장이에요?
여기는 송정동에 있는 신일 아파트.
송정동 신일 아파트.
좀 오래된 아파트예요.
여기가 얼마나 오래됐어요?
여기가 내가 중학생 때 있었으니까 <laughs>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laughs> 굉장히 오래됐다고 합니다. 여기 거울이랑 의자가 있네요.
음, 여기는 일단 확장을 한 구조고, 조금 옆으로 지금 넓혀 드린 구조예요.
오,
기존에는 한쪽에만 신발장이 이쪽에만 낮게 뭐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여기, 여기 양쪽으로 넓혀 드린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간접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 다 연동이에요.
아, 있었는데 지금 보면 신발장이 두 개.
같이 켜져요. 이렇게.
아, 이번에는 연동.
같이 켜지는 구조로 되어 있고, 얘는 3연동 중문입니다.
연동 정말.
깔보.
우드 톤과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네요.
네. 여기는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중문 스타일이고, 이렇게 부드럽게 잘 열립니다. 그리고 요만큼을 확장을 신발장이 넓어진 상태.
혹시 여기는 몇 명이서 사는 구조인가요?
여기 신혼부부예요.
신혼부부예요.
네. 분위기가 달달하지 않나? <laughs> 그리고 여기도 거실 확장. 거실 확장해드렸고, 이렇게 단내림해서 네, 에어컨 설치해드렸고, 여기도 이제 이쪽에도 수납이 있고, 여기 좀 지저분해서 안 열게요.
시스템 에어컨.
이쪽에 좀 깊어요. 열어볼까?
아, 그냥 열어요.
네. <laughs>
좀 지저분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이렇게.
깊고 이렇게 열면은 빛이 나오는 구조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터닝 도어.
베란다가.
네, 이쪽에도 베란다.
저기도 수납이 있네요.
네, 여기도 수납이. 요거는 이제 에어컨 실외기실.
아, 이게 실외기구나.
네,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큰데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할 때는 이렇게 방풍실이라고 해가지고 공간을 분리해주는 작업을 이렇게,
아, 이런 걸 하는구나.
네, 무보 셔터를 따로 설치를 해야 가능하고, 그리고 내력벽이에요. 이거 기둥 철거가 안 돼요. 신일 아파트는 이렇게.
종종 저렇게 내력벽을 철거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냥 그것도 인테리어 요소로 삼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입구 문간방이라고 하죠, 옛날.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이렇게 설치해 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드레스룸을 하고 싶어요.
네, 많이 하고 싶어 하시죠.
이렇게 서랍, 액세서리장,
액세서리 서랍.
그냥 일반. 요 구성은 맞춰서 진행을 하는 거여서 뭐 다 어떻게 놓으실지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이런 구성도 같이 세팅을 해드리고 있어요.
대체로 이런 이런 구성이 있다 저희가 보여드리면 그 중에서 선택하는 편인가요?
그쵸. 이제 이 저희 거래하는 공장에서 제공해주는 스펙이 있으면 그거에 맞춰서. 근데 안 되는 건 없어. 거의 다 되기는 해요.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이렇게 돼 있고,
저런 게,
여기도 이렇게 부드럽게 간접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 커튼박스 쪽으로.
이 간접 조명 분위기가 더 좋은데요.
네, 그쵸. 옷방이니까. 그리고 요것도 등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평소 보시던 것보다 사이즈가 좀 작아요. 여기 요거는 2인치 등.
어, 아무래도 영상이니까 티는 안 나는데 실제로 보면 작습니다.
그쵸? 근데 실제로 보면은 요게 조금 더 예뻐. 3인치, 일반적으로 쓰는 3인치보다 요게 조금 더 예쁘게 나와요.
음, 어떤 현장을 가든 실제로 보는 거랑 영상이랑은 차이가 좀 커요. 실제로 보는 거 훨씬 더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주방.
주방.
<laughs> 여기는 냉장고가 들어갈 자리. 그리고 여기가 주방 베란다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너무 드러나 있으면은 안 예쁘니까 숨긴 거죠?
이렇게. 그쵸. 이제 동선을 어차피 냉장고 들어갈 자리가 정해지면 이렇게 라인을 맞춰주면 아무래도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이기도 하고, 뭐 여기 어쨌든 죽는 공간이잖아요. 냉장고 들어가면 들어가서 뭐가 이렇게 끈 게 있으면 안 예쁘잖아요. 일단 그리고 보기가.
음,
그래서 이렇게 문 하나 더 설치해서,
여기다 쓰레기통 주면은 깔끔하게 쓸 수 있겠다.
그렇죠. 이렇게 보일러실 겸 베란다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터닝도 설치하고 문 하나 더 달고, 여기 쓰레기통도 곧 쓰면 편해요. 여기다 진짜로.
음,
그리고 주방은 이렇게.
여기 보면 이 공간은 어떻게 쓰죠?
여기는 이제 뭐 이제 뭐 그쵸, 이제 뭐 커피포트나 뭐 이런 거 올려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벽에는 콘센트, 벽에 있던 콘센트를 다 이렇게 주방 상판 쪽으로 다 옮겨드렸어요.
전자레인지인가? 훨씬 깔끔해 보이는 구조이기도
네. 이게 쓰기가 더 좀 편하기도 하고, 벽에 뭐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안 예뻐 보여.
하고.
그래서 요즘에는 많이 없애는 추세예요. 그래서 상판 쪽으로 이렇게 다 전기 작업돼 있고,
그러면 전자레인지나 그런 거는 이런 데에 쓰면 됩니다.
여기 빌트인으로 들어가실 거고, 여기에는 인덕션 자리 들어오실 거고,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 또 뭐 있을까? 요즘 많이 하시는 싱크볼 깜뽀르떼 코팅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딜 가든 이거 보는 것 같아요.
우리 사무실에서는 거의 이 제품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 지금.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크고 넓고 엠보가 들어가 있어서 좋다. 맞죠?
그쵸, 물때가 좀 덜 낀다. 그러니까 안 끼진 않는데 덜 낀다.
아, 싱크대가 물때가 안 낄 수가 없는
오, 오, 오해하시면 안 돼. 덜 낀다예요. 덜 낀다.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네. 그리고 넘어가서 이쪽 방도 확장이 되어 있어요.
이번에는
여기도.
작은 방.
네.
여긴 뭐 하신대요?
글쎄, 여기 뭐 이제 지금 신혼부부시니까 컴퓨터 놓고 쓰시지 않을까? 게임방처럼. <laughs>
아, 좋겠다. 저도 그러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가 그 약간 먹거리 음식 그런 선반이 되려나?
여기도 그렇죠.
로망이네요.
이렇게 여기도 이제 확장을 해서 내력벽이어서 이 벽체가 철거가 안 돼서 이렇게 양쪽으로 지금 수납을 같이 넣어드렸고,
수납은 많을수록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 앞에 단지가 잘 보여요.
평소에는 이렇게 가리고 쓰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아무래도 신경 쓰이잖아요. <laughs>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
요거는 그러니까 요즘에 600짜리 타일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일단 뭐 하면 좋은데 비싸잖아, 걔네가.
네.
그래갖고 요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300에 600 월 타일 했을 때도 충분히 예쁘다, 깔끔하다.
구조는 동일하게 한 거고 그 타일이랑 이걸 아예 그냥 싹 교체해드린.
음, 음. 네, 전체 다 철거하고 교체해드린 거고, 젠다이는 이렇게 다시 한번 설치 시공해드린 거고, 턱 만들어 드린 거고, 요거는 복합장이에요. 많이 쓰시는 요즘에 이렇게 위로 열리고 옆으로 열리고 조명 들어가 있고 여기 콘센트도 있고.
음, 드라이기.
네, 그래서 뭐 드라이기 쓰실 때, 네, 그쵸.
콘센트가 숨겨져 있으니까 굉장히 깔끔해 보이네요.
그리고 요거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는 제품, 하츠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게 약간 켜질 때 버퍼링이 좀 있어요.
어,
이 예열이 돼야 돼서 그런 건지 누르면 약간 버퍼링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온풍 나오고 지금 일반 환풍기보다는 조금 빨아들이는 게 조금 더 세긴 한 것 같아요.
음.
가격대는 10만원 중반대 정도.
근데 화장실 환풍기가 잘 돼야 다행이에요.
휴젠트를 쓰시면 좋은데 너무 비싸니까 휴젠트가.
어, 요즘도가 비싸서.
네, 휴젠트 뭐 40 가성비 제품이죠.
가성비 제품인가 봐요.
얘는 어쨌든 온풍도 나오긴 하니까.
<laughs> 그래요.
그리고 네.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침실.
이렇게 됐고, 여기는 안방인데 원래 기존에 이제 밖에서 보시면은 기존에 여기가 문이 달려 있던 자리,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장을 이쪽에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방을 분리를 했어. 안방을 크게.
근데 예, 그러니까 옷이 진짜 많으신 고객님인가 봐요.
이렇게. 네. 이렇게 분리를 했고, 여기는 화장대 공간이 있고 이렇게 장 쭉 뭐 열어보셔도 되고, 여기는 안방 화장실 있던 자리에 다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고, 들어가 있고 메인 조명 들어가 있고 환풍기 들어가 있고, 키면은 조금 있다가 들어와 봐봐. 그쵸? 예열이 돼야 되나. 화장대 있고, 이 화장대도 조명, 스위치, 콘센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게 그죠. 화장할 때 진짜 이 조명이 있어야 얼굴에 화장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 밤에 실생활 하시다 보면은 이 상태에서 그냥 하죠. 이렇게 이 상태 요거 하나만 켜놓고 아 졸려 이러다가.
<laughs> 네.
여기는 이렇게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히든 도어 설치를 해드렸고, 벽처럼 보이게 쭉 라인 맞춰서.
히든 도어인데 문은 손잡이가 달려있네요.
네. 그 라인 요 손잡이는 옵션이에요. 옵션. 그러니까는 다셔도 되고 안 다셔도 되고.
안 다셔도 되고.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손잡이를 다는 타입이면 자동으로 밀어주는 댐퍼 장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열고 밀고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뭐 그냥 쓰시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손때나 뭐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다.
예, 훨씬 깔끔해 보이고 솔직히 청소하기 귀찮아하면은.
그리고 여기가 보면은 겉에는 장 색깔이랑 맞춰서 흰색, 문을 닫으시면 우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바로 숨은 디테일인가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laughs> 깔맞춤.
<laughs> 깔맞춤.
<laughs> 깔맞춤. 저기랑 깔맞춤.
저 침대 헤드도 저희가 제작해드린 거죠?
네, 침대 헤드 같이 제작해드렸고, 이렇게 또 볼게요.
저렇게 간접 조명까지 저희가 전기 배선해서 다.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침실은 정말 딱 자는 공간으로 만들면은 그렇게 휴식할 수가 없어요.
네. 예, 조명은 여기에 있어요. <laughs> 요렇게. 그리고 얘는 스탠바이미 자리 이쪽에.
누워서 영화 봐야죠. TV도 보고 알콩달콩.
아늑하고 좋아요. 저 불 좀 끄고 나올게요. 자. 자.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참 아쉽단 말이죠. 영상이나 사진 속에 다 안 담긴다니. 뭐.
그리고 여기는 인터폰 교체해드렸고, 로비폰이 아니어서 그냥 연동기 저거 이렇게 중문이 달리면 기존에 연동기가 설치 안 돼 있으면 이것도 같이 저기서 문 열림 하면은 저기서 열려요.
아, 저희가 그런 것까지 다 하는 거거든요.
뭐 같이 같이 뭐 세팅을 해드리죠, 보통은. 그리고
이런 사소한 것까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네요.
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
바닥에 간접 조명 들어간 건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 예, 요즘에 저도 오랜만에 봤어요. <laughs> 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그러니까 많이 하시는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간접 조명이 들어간 이유 중에 하나도 지금 보면은 이쪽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반매립형으로 해서 뒤에 브라켓 걸 수 있는 자리, 그 다음에 이렇게 셋업박스를 놓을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드리면서 그렇게 되면 벽이 어쨌든 그만큼 앞으로 튀어나와야 되니까 그거 작업하면서 이렇게 간접 조명을 만들어 드린 거고.
음, 네. 왜냐면 선이 안 보여서 진짜 깔끔한 인테리어가 완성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요 구조에서는 잘 안 보이겠지만 보통 요렇게 보면은 이 벽면에서 그 TV 뒤쪽에 막 선들 나와 있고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여기는 막혀 있으니까 잘 안 보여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는데 저렇게 반매립 시공을 하시면 선들이나 셋업박스가 안 보인다.
이렇게까지 해야 보이는 거니까 거의 안 보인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더 밀면 들어가요, 얘가. 예, 브라켓이 슉 밀면.
음,
그리고
끝!
그리고 뭐 있나? 궁금하신 거.
궁금한 거.
음.
여기 현장 얼마나 걸렸어요? 시간이?
여기 한 6주 정도 걸렸어요. 6주. 그러니까 통상 저희가 전체 시공을 하게 되면 여기는 샤시 교체부터 지금 전체 시공을 다 해드린 거여서 5주에서 6주 정도 보셔야 돼요.
주. 아무래도 철거하고 뭐 한 게 더 걸린 이유인가요?
음, 뭐 그렇지는 않은데 철거는 이틀 정도면은 철거 공사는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되고, 음, 공정이 많으니까 철거하고 전기도 새로 해야 되고 설비도 새로 해야 되고.
그럼 오래 걸리는 이유가 뭐예요? 그거 보면은 한다고 끝이 아니라 막 발라놓고 시간 지나서 말라야 다시 살 수 있고 작업도 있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것도 있어요. 어.
그래서 오래 걸린다.
상담 오시면 그런 것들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니까 상담을 하러 오세요.
상담 좀 해주세요.
<laughs> 저 보러 오세요.
오시면은
저 말고도 다른 실장님들 많이 계시니까 오셔서 디테일하게 상담 받으시면 공사 기간이나 공사 안내나 뭐 그거에 따른 비용이나 뭐 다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가 무료로 상담해드리는데 이게 참
저 뭐, 뭐, 어.
가끔 되게 여, 주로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몇 분이나 인테리어 진행되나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상담을 해서, 그러니까 궁금해서 오시는 분들도 진짜 있어요. 이거 뭐 그냥 궁금해서 오시는 분들, 이거 하면 얼마나 더, 할까가 아니라 그냥 정말 궁금해서 오시는 분들.
얼마일까?
그리고 진짜 계획을 잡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계획을 잡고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랑 맞아야 되잖아, 성향이 우리랑. 어, 저는 그래도 계약 확률이 좀 높은 편이에요. 오시는 분들은.
이게 인테리어 실장님이랑 그리고 고객님들이랑 서로 이게 성격이 잘 맞고 비슷하면은 서로 힘들기도 하지만 이게 그 현장 그게 좀 있기 때문에 괜히 실장님들도 다 각자 이렇게 물론 저희가 맞춰드리지만 맞으면은 더 서로 좋다.
음, 맞아야 돼요. 아, 성격 안 맞으면 힘들어. 그러니까 대화를 얘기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도 그렇고 궁금한 게 있으면은 많이 여쭤보기도 하는데 저희도 많이 물어보거든요. 고객님들한테. 근데 고객분들도 담당 실장님이나 이렇게 관련자 분들 있으면 많이 질문하셔야 돼. 많이. 그래야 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오는 것들도 있어요.
가장 싫은 답변이 혹시 알아서 해주세요인가요?
음. 알아서 하긴 하는데, 알아서 하긴 하는데, 얘기 없으면 알아서 해야지 뭐 어쩔 수 없는데, 이 알아서 하는 게 <laughs> 내 기준에서 알아서잖아. 나는 여기 있는 게 괜찮은데 싫을 수도 있잖아. 나 스위치 여기 있는 게 괜찮은데, 난 여기 있으면 좋겠어. 이건 어쩔 수, 뭐, 얘기를 해줘야지 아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디자이너들이나 이렇게 현장을 관리하는 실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자기의 기준이 있어요. 보통 업체의 기준, 나의 기준, 업체의 기준, 뭐 그런 기준들이 있는데 그 기준에서 벗어나면은 얘기를 해주셔야지 되는 거야. 근데 그거를 그 기준을 뭐 나라에서 정한 것도 아니고 법에서 정한 것도 아니잖아요. 이게 뭐 여기 써도 되고 여기 써도 되는데 나는 여기 있는 게 편해.
업체
그럼 일로 옮겨가는 게 맞는 거잖아. 얘가.
업체 기준이면은 솔직히 어쩔 수 없는 구조상의 문제면 저희가 알아서 해드릴 수밖에 없지만 개인적인 거는 좀 알려주시면은 좋겠다.
어, 그쵸. 그쵸.
<laughs>
그렇죠.
그런 뜻이었습니다.
네, 많이 물어보기도 해요. 저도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생활 패턴이 어떻게 되시는지, 집에서 요리는 많이 하시는지, 청소는 잘 하시는지 뭐 많이 물어봐요.
생각보다 사소한 것까지 다 물어보는데 그게 다 인테리어 현장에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저도. 예, 그래야 그거에 맞춰가지고 조금이라도 동선을 조금이라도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으니까 많이 물어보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처음 상담 때는 공사 전반적인 공사 내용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해드리는 거고, 공사 금액이나 공사 기간, 그리고 공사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일들, 그리고 사후 관리 뭐 이런 것들 안내해드리는 편이고, 실제로 이제 디자인 미팅이 들어가고 저희가 도면을 그리기 시작할 때부터는 저도 많이 질문을 해요.
그동안 어떻게 사셨냐.
그리고 여기서 뭐 어떻게 살고 싶냐, 뭐.
그렇죠. 그래야 뭐 해드릴 수 있으니까.
요리는, 요리는 자주 하는지, 식탁은 크기가 어느 정도 됐으면 좋겠는지, 기타 등등.
음, 음. 그리고 또 뭐 있지?
썸네일 찍기 한 번만 이런 자세로 해주실 수 있나요?
뭐 이런 자세 뭐야?
아, 네, 됐습니다.
여기요.
네.